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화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상담료 일 인 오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되어 삼만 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일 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성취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월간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월간 운세 시간 제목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에요. 이월, 양력 이월이고 음력은 일월 정월달입니다. 월간 운세. 용띠 반길 반흉이고, 어, 그 다음에 뱀띠는 흉입니다. 자, 어, 용띠하고 뱀띠는 어, 이달에 조금, 어, 신경 좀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용띠 반길 반흉. 본월 운세 불가운길이야. 이달의 운세를 볼 것 같으면 불가운길, 말하면 뭘 하냐, 좋지 않다. 음, 그렇게 좋은 거 없다. 음, 불가하다. 어? 길한 것을 말할 필요 없이 뭐 크게 좋은 것이 없다 나왔어요. 설태평 일 했어요. 이 내 말은 이달을 그냥 매일 태평하게 보냈으면 좋겠구만. 매일 태평하게 이달을, 어, 보냈으면 좋으련만, 어, 방불추구야. 어디서 근심이 생길지 헤아릴 길이 없어. 헤아릴 길이. 어디서 근심이 나올지 근심이 터져나오니까 근심과 걱정거리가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물탐분외에 안정직기를 했어요. 물탐분외. 분수 밖의 거를 탐하지 말아라. 분외. 바깥에 했잖아요. 분수 밖의 거를 탐하지 마라. 내가 분수 밖의 행동을 하지 말라는 얘기죠. 음. 내 것이 아니고 남의 거. 그러니까 욕심을 내면 안 돼, 이달에. 안정직길이 하니까 내가 편안하게 안정하는 것이 즉 바로 길한 일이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분수 밖의 일, 그 다음에, 어, 남의 것을 조금 탐한다든가 이달에 뭐 편법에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고, 정법 바른 일을 하고 내 것이 아니면 하지 말고 사-, 욕심을 이번 이달에 좀 내지 말고, 어, 내가, 어, 그냥 안정, 안정하면서 그렇게 가는 것이 제일 길하다. 투기 투자는 어떻냐? 투기나 투자를 보면 대패지수야. 아주 크게 패한다. 이런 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삼사후행 안보 이진 했어요. 어, 삼사후행. 세 번 이상 생각하고 그 이후에 결정하라. 세 번 이상. 그 이후에.
세 번 이상 생각하고 그 후에 결정을 하고, 안보이지니, 안보이지라는 것은 눌러놨잖아요. 걸음걸이를 눌러라니까는 막 서둘러 당기는 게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눌러서 조심조심 하라는 것이 안보이지니 하니까 내가 조심조심 한 발짝씩 나가라. 우리 뭐 영어로 step by step이라는 그런 말 있죠. 한 발자국씩. 그 안보이지는 다시 얘기하면 돌다리도 두드려서 건너야 되고, 그 징검다리 돌다리를 잘못 건너다가 옛날에 그 여울물에 빠져서 죽, 뭐 빠져서 애들도 빠져 죽을 수도 있고, 그 얼음판을 다 옛날에는 그 물을 건널 때 배가 고플 때 얼음을 꽁꽁 얼기를 기다릴 때 얼음으로 걸었어요. 근데 얼음이 들어오면 가다가 빠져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조심을 해야 되는, 음, 그렇게 조심을 하면 된다. 자, 마지막으로 의인 선인이야. 의로운 사람이나 착한 사람은 천우신조라 해서 이 운이 안 좋아도 옳은, 옳은 행동할 때 의인이나 착한 사람들은 하늘이 돕고 신들이 도와주니까, 어, 착하고 오, 오, 어, 의리, 오, 옳게 바르게 사는 사람이라든가 선한 사람들은, 아, 괜찮다. 음? 오히려 하늘이 돕고 신들이 도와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뱀띠. 뱀띠가 있어요. 자, 뱀띠. 본월 운수, 이달의 운수를 볼 것 같으면 일우일풍이야. 한 번은 비가 오고 한 번 바람 분다 이게. 보통 이제 어, 우리가 반길 반흉 일희일비 할 때 반은 좋고 반은 길하다, 아, 나쁘다 할 때 그렇게 쓰는데, 일우일풍이라는 것은 한 번은 비 오고 한 번 바람 부는 거야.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지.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일우일청 해야 된단 말이야. 한 번 좋고 한 번 나쁘려면 한 번은 비 오나 한 번은 날이 갠다. 이건데 일우일풍이라는 건 한 번 비 왔는데 비가 끝이니까 또 바람이 부는 거야. 그러니까 이달에는 정신을 못 차릴 수 있으니까 아주 삼가 삼가 자기가 조심을 해야 돼요. 연목구어 사사다체했어. 야, 이 나무에 올라가서 물고기를 구한다 하는 게 연목구어예요. 예? 나무에 올라가서 물고기를 잡으려면 물로 가야 되는데 산에 올라가서 나무로 올라가서 어떻게 물고기를 잡아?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짓 하지 말고 억지로 구하려고 하지 말고 쓸데없는 욕심 내지 말고, 아, 그냥, 아, 이, 그, 자기가, 아, 엉뚱한 짓을 하지 말아라. 연목구. 그러니까 나무에 올라가서 물고기를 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지 않는 일을 하지 말아라. 모든 일, 사사다체야. 모든 일, 일, 일이 건건이 다 막히고 다 여러 가지 일이 다 막히고, 어, 정체된다. 어, 안 된다. 불리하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투기 투자는 대파 폭망이네. 대파. 투기나 투자하면 대파 크게 파는 거 다 파. 재물을 다 크게 파고 폭삭 망할 수 있으니까, 어, 아주 투기 투자는 이달에 꼭 삼가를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분회지사 관재구살이야. 예, 분회지사.
분수밖에 행동을 하지 말아라. 분수밖에 행동을 하지 말아라. 분해지사. 분해지사를 분수밖에 행동을 하면, 분수밖에 행동을 하면 관재 소송, 관재 소송이 일어나거나 구설, 시비가 일어날 수 있다. 조심해야 되고, 나중에, 어, 이, 그, 가차 소심 범사 근신이야. 가차. 이 뭐 수레, 멍에가 수레가 저 수레 차 아니니까 차나 가마나 뭐 이런 거를 옛날에는 이제 가차라고 하는데 지금은 얘기하면은 교통사고를 아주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교통사고나 급변사고를 조심하라, 조심하라. 그리고 범사, 모든 일을 근신하라. 근신이라는 것은 아, 내가 집에서 어디 가서 쓸데없이 막 그냥 뭐 굳이 돌아다니지 말고, 아, 나가서 출근했다가 집에 들어와서, 아, 이달에는 거의 뭐 바깥에 외부에서 뭐 식사 자리나 회식 자리나 이런 걸 좀 자제하고 바깥에서 만나는 일을, 어, 많이 즐거워야 돼요. 그리고 끝나면 바깥에서 일이 끝나면 바로 집으로 들어와서 내가 책을 보든 연구하든 내 혼자 하는 일에 열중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럿이 모여서 집단 행동하는 것은 아주 불, 아주 불리해요. 그러니까 내 혼자, 어, 그 연구하거나 글 쓰거나 책을 보거나 작품 활동을 한다든가 혼자 뭐 이제 많잖아, 공부를 하거나 이런 것은 야 괜찮은데, 사람이 어울려서 집단으로 행동하고 뭐 어디 회식 모임이든 뭐 내가 어디 가서 뭐 회사에서 자기가 앞서서 나서서 뭐 뭐 피, 뭐 피티를 한다든가 뭐 기획을 하는 건 뭐 누구를 끌고 이랬다가 다 이게 절단이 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이달에는 한 발짝 뒤에 서서 앞에 사람들을 내세우고 뒤에서 들어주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아주 이달에는 최고의 좋은 그런 행동이다. 그렇게 아주 하는 것이 제일 좋다. 마지막, 자, 기도 발원 전화위복이야. 야, 그래서 이, 이, 이 뱀띠는 자기 종교, 뭐 불교, 기독교, 뭐 천주교 여러 가지 종교가 있잖아요. 그 종교, 자기가 믿는 종교에 기도하고 발원해서 이달을 좀 잘 좀, 어, 아, 넘어가게 해달라고 하고 다 또 좋은 일이 있게 빌어, 빌면 전화위복이야. 이 재앙이, 저 재화 왔잖아요. 이 재앙이 다 바뀌어갖고 오히려 복이 돼서 나한테 쏟아질 수 있다 하는 거니까 기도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를 되셨습니까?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이월입니다. 음력으로 정월 일월달 월간운세 용띠 반길반흉이고 뱀띠 흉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